어, 좋다. 자, 날씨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 며칠이고 시월 칠일입니까? 어, 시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얼마 전 그 자바리 어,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맨 마지막에 이렇게 소쿠리에 담아서 보여드렸죠. 어, 상당히 살찌고 와 진짜 멋진 자바리가 있어가지고 올려놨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바로 이제 우리 단골 손님께서 이렇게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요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잡으면서 어, 자바리나 북바리 어, 비슷한 어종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이야기도 좀 하면서 한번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누워있어라. 잠깐만 가만 누워있어. 자, 음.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제 생방송 뭐 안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생방송에서 자바리 한 오백 그램짜리를 썰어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전화 좀 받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고맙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니까 <laughs> 토요일 예약건 때문에 전화가 많이 오는데, 자, 자바리 무게를 달아봐야 되겠죠. 요 안에 앞에 아크릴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한번 무게를 달아봅시다. 저 우리 뒤로 넘어가 있는 거는 요 속, 요, 요거 껍질 무게 요거 때문에 돼 있는 거예요. 요 원점을 한번 맞춰보고, 아이고 아이고, 영 점을 맞추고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자, 정확하죠? 이대로 한번 살짝 올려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달아봤을 때는 이 점 삼 킬로그램였는데 감량이 났는지 모르겠죠. 감량이 조금 났네요. 감량이 한 삼, 사십 그램 났습니다. 이천이백칠십 그램 정도 되는데, 어, 요거는 이 점 이 킬로그램 가격만 받아야 되겠다. 그렇지? 요거는 이 점 이 킬로그램 가격. 진이야, 그새 살이 백 그램 빠졌다. <laughs> 이 점 이 킬로그램 적어놔라. 이 점 이 킬로그램. 제가 그저께 주문을 받아서, 받아가지고 어제 아침에 무게를 달아봤을 때는 이 점 삼 킬로그램가 넘었었는데 오늘은 이제 똥 싸고 이래 놓으니까 이 점 삼 킬로그램가 안 되네요. 요거 손질, 어, 해가지고 해드리도록 할게요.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가 안 돼요. 도마가 사십오, 아, 오십 센티미터 되겠다. 오십 한 일 정도 되겠네요. 이 점 삼 킬로그램.
어, 지난 여름에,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돌돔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어, 대충 이유를 보니까 도시어부에서 이제 돌돔 낚시를 많이 갔어. 도시어부에서, 그렇죠. 돌돔 낚시를 많이 갔는데, 그걸 보시고 이제 돌돔이 제철인 줄 알고 저한테 그 돌돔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돌돔은 여름철 고기가 아니라고, 여름철, 어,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이 제일 맛이 없는 시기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왜 그런가 하면 산란, 그때가 산란기예요. 산란기라서 내만으로 이렇게 얕은 바다로 돌돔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낚시를 하기가 용이한 거죠. 고기를 잡기가 쉽습니다. 갯바위 같은 데서, 안 그러면 선상에서 돌돔을 비교적 많은 개체를 그나마 비교적 상당히 어렵지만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여름 시즌이에요. 그래서 이제 돌돔 낚시를 하시는 거고, 실제로 돌돔이 맛있는 시기는 겨울부터 봄까지가 제일 맛있습니다. 생-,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어, 여름철에 산란을 하고 나면 이제 힘이 빠져서 고기가 육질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제 회복하는데 시간이, 어, 적게는 한 두세 달부터 많게는 네다섯 달 이렇게 걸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 한 칠월달, 팔월달에 산란을 마치면 십일월달, 십이월달, 서너 달, 네다섯 달 지난 시점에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서 다시 산란을 하는 한 오월달, 알이 생기기 시작하는 오월달, 유월달까지, 어, 돌돔이 상당히 육질이 좋은 거거든요. 자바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바리도 제가 구조라나 이쪽으로 다니면서 영상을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잔잔한 이렇게 자바리 새끼가 이렇게 잡어처럼 이렇게 팔리는 걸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자바리 잔잔한 게 이게 왜 이리 많이 잡히노? 자바리도 마찬가지예요. 자바리도, 어, 늦은 봄부터 여름까지가, 어, 산란기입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서 어떤 수온에 따라서, 어, 서식하는 그 어떤 위치에 따라서, 어, 한두 달 정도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수온이 좀 따뜻한 일본의 규슈 지방이라든지 대마도 지방이라든지, 그 다음 저 밑에 나하, 옛 나하 지역, 오키나와 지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수온이 상당히 이제 쿠로시오 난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수온이 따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산란도 빨리 시작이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좀 서해 쪽으로 가면 이제 쿠로시오 난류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나, 어, 고흥 쪽 이쪽에서는 또 산란 시기가 조금 느리고, 또 남해 쪽으로 오면서 또 조금 차이가 나고 이런 이제 차이가 있어요. 어, 제가 봤을 때 우리 지역 기준으로 보면, 어, 보통 산란을 마치는 시기가 한 육, 칠월 정도다. 한 유월달 정도 되면 거의 대부분, 어, 알이 생기고 이제 산란기에 접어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견유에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어, 북바리를 한 개 큰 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한 팔월경이었는데 알이 불룩하게 차 있는 걸 제가 보여드린 영상도 있었죠. 북바리가 지금 시기가 이제 알이 차서 어, 살은 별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엊그제도 제가 생방송을 할 때도 그렇고, 어, 댓글에도 그렇고, 어, 자바리가 여름고기인데 왜 여름 지금 이, 시, 이 시기에 맛있다고 파느냐 이런 댓글들이 보이더라고요. 자바리는 여름고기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똑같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여름 시즌에 내만으로 비교적 많이 들어오고 많이 잡히기 때문에 그렇지, 실제로 맛있는 시기는 참다림이 나고, 어, 가을 시즌이 돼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유월달, 칠월달 그때 산란을 다 마치고 나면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시간이 뒤로 뒤로 갈수록 육질이 좋아지고 다시 산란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한 오월달, 유월달까지 맛이 좋아지는 생선입니다. 일단 상당히 이렇게 살찌고 뚱뚱한 걸 보실 수가 있고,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생식소가, 생식기가 형태가 남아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보시면 뭐 알이 비대해졌다든지 정소가 비대해졌다든지, 안 그러면 이제 쪼그라들어 가지고 그게 조그맣게 돼 있다든지 그런 걸 보시면, 아, 요게 언제쯤 산란했구나 유추할 수가 있겠죠. 요 비늘 쳐가지고 내장을 한번 꺼낼 때 그때 한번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비늘 꼼꼼하게 먼저 쳐야 되니까 시간이 걸려도 비늘부터 치게, 칠게요. <clears throat> 말 많지? <laughs> 말 많지, 말 많아. 아이고, 전화를 받으면서 일을 하려니까 일이 안 되네. 자, 일단 비늘은 뭐 대략 다 쳐진 것 같으니까 손질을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손님이 벌써 도착을 하셨다. 큰일 났네. 또 전화 온다. 전화 안 받겠습니다. 방금 전화 주신 그분이거든요. 전화를 나중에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내장을 꺼내고 요거는 다 음식 담아 둘게요. 소주잔 한 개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요거 이제 보시면 요 안쪽에 아무것도 안 남았죠. 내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보시면 알이나 뭐 정소 이렇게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알이나 정소의 흔적이 없죠. 이제 그 말뜻은 무엇인가 하면, 산란을 요거는 좀 다른 것보다 대체적으로 빨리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오월, 유월경에 어, 산란을 다 마치고 지금 생식기가 뭐 알이나 정소 같은 게 안 보입니다. 그렇죠. 다 이제 쪼그라들어 가지고 몸으로 흡수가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이제 다시 영양분을 음, 충분히 섭취를 해가지고 내년 이제 한 사월달, 오월달 정도 되면 그때 다시 정소라든지 어, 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커져 가지고 다시 산란을 하게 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보시는 대로 내장 안에 생식기 관련된 부분이 없어요. 그러면 뭐다? 그렇죠. 어, 자바리 같은 경우는 어, 봄철부터 여름 초여름까지 산란하는 게 맞고, 가을부터 그리고 내년 겨울을 지나서 내년 봄까지가 더 맛있는 어종이다. 무슨 말씀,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름철에 맛있는 어종이 아니에요. 증명이 됐잖아요. 그렇죠? 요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회를 넉넉하게 드시고 탕을 끓여가지고 탕을 이제 집에 가져가셔가지고 또 즐기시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 집을 이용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뭐 어제 제가 생방송에 말씀드린 것처럼 볼살을 뗀다든지 뭐 다마살을 뗀다든지 그런 것들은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볼살을 뗀다든지 다마살을 뗀다든지 뭐 입술을 뗀다든지 뭐 이렇게 부위별로 해체를 해가지고 하는 그런 전문점들이 제주도에 많잖아요. 근데 제주처럼 그래도 비교적 좀 큰 사이즈가 많이 나는 곳에서는 모르겠는데 최소한 한 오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그 정도는 넘어야 그게 의미가 있지. 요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 정도는 그 뭐 부위별로 이렇게 발골하고 다시고 할 뭐 큰 의미가 없어요. 큰 감흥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어, 지리탕으로 푹 끓여내고, 요거는 손질을 해서 어, 회로 끓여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뱃살 부분은 넓적하게 떼가지고 칼집만 넣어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자, 들어가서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살이 참 궁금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비늘을 그렇게 쳐도 끄트머리 한두 개 정도는 비늘이 묻습니다. 칼 지나가는 자리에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잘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laughs> 죄송해요. 조금만 더 신경을 써가지고 비늘 한두 개라도 안 나오게 해야 되는데, 요렇게 비늘이 촘촘한 고기들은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제거하기가. 그렇다고 뭐 비늘 제거한다고 뭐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계속 그것만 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매일매일 고기 손질을 하지만 이렇게 비싼 고기들은 나도 긴장이 되네. 아, 근데 진짜 살찌다. 아, 진짜 살찌다. 살 너무 좋다. 살 너무 좋아. <laughs> 그런 거는,
그런 건 뭐, 그런 건 뭐,
어? 그런 거는 내가 묵고 싶네.
돈 내고 먹어라.
입만 허락한다면.
돈 내고 먹어라.
자바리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살이 갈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와, 진짜 기름다.
뼈가 엄청나게 단단한 생선이에요. 조심해서. 와, 근데 고기가 진짜 너무 좋다. 어? 고기가 너무 좋다, 진짜로. 갈비뼈도 엄청나게 억셉니다. 살짝. 어, 자바리 같은 요런 고기들은 돌돔이나 이런 거와 달라서 뱃살 부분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얇은 막만 이렇게 점여내고, 뱃살부터 요 꼬리 지느러미까지 연결되는 부위를 요렇게 쭉 자르도록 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꼬리 지느러미에 어, 뒤쪽으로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 요 지느러미 있죠. 그걸 움직이는 잔잔한 요, 요 결에 있는 앵가와 지느러미 살입니다. 요쪽부터 요렇게까지 요렇게까지 요렇게 잘라내 가지고 요거는 뱃살로 따로 떼내기로 하고, 자, 탈피. 자, 한번 봅시다. 와, 음, 끝장나는 거 아이가 이거. 아, 음, 누가 여름고기라 했노? <laughs> 자, 고기 한번 보십시오. 아, 이거를 여보, 돌멍게하고 낙지 좀 잡아줘. 음, 음. 뭐 말이 필요 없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뭐 제가 뭐 설명을 안 해도 보시면, 자, 이건 뱃살 부분. 자, 뱃살 부분. 영성호 선장님 전화 왔네요. 여보세요. 예. 아, 영성호 선장님 전화 오는 동안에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일을 했는데, 어, 한꺼번에 농어를 너무 많이 낚으시는 거야. 지금 수조 안에 고기가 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느러미 살, 어, 고기를, 왜냐하면 배에서 받는 고기는 다 받든지 안 받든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기가 한 십 킬로그램 내면 받을 건데 지금 집에 자바리도 많고, 어, 그 다음에 감성돔도 몇 마리 있고 참돔도 많고 그 다음에 농어도 많고, 오늘은 고기가 좀 많아서, 어, 부담이 돼서 못 받고 내일쯤 낚으면 다시 받도록 할게요.
무게를 한번 따라 봅시다. 수율은 한번 내봐야 될까요? 구백십육 그램. 구백십육 나누기 아까 제가 한 이천이백칠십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아, 진짜 수율 대박 아닙니까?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살 좋다.
와, 살 너무 좋은 거 아이가? 근데 이때까지 본 바리과 중에서는 살이 제일 좋은 것 같다.
그 우리가 이때까지 이 정도 큰 사이즈는 거의 몇 번 안 해봤지. 우리 요쪽에서는 잘 안 나니까.
응.
지금 요 가니까 그래도 좀 큰 게 있어가지고 진짜 역대급이다, 이 정도는. 그리고 시기 자체가 지금부터 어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지만 시기 자체가 이제 봄부터 여름 사이에 알이 생겨가지고 산란을 마치고, 아까 제가 요거 뭐 생식기가 하나도 없는 걸 보여드렸죠. 그럼 요런 것들은 어 늦어도 한 유월 칠월 달 정도에 산란을 다 마쳤다, 마친 개체라는 뜻입니다. 자바리가 지금 이 시기에 다 이 정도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산란을 좀 일찍 마치고 벌써 이제 산후조리가 다 된 거죠. 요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살이 좋은 거죠. 저도 지금 오늘이 시월 칠일이가, 시월 칠일이가, 시월 칠일경에 어, 이렇게 잡는 것 중에서는 진짜 육질이 엄청나게 좋은 거거든요.
응.
이런 것들은 흔하지 않다. 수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뭐 말 다 했지. 그리고 뱃살인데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통째로 다 드실 수 있게끔 그냥. 요거는 지느러미 살이 섞여 있어서 엄청나게 기름질 겁니다. 자, 됐다.
아, 끝내줍니다 진짜. 이거 바로 진짜 확 먹고 싶다. 확 먹기가. 그리고 지리 한번 끓여 드려 갖고 보여드릴게요. 뭐 볼살이나 어, 그런 거, 어, 꼭 드시고 싶은 분들은 뭐 떼서 드셔도 좋겠지만, 어차피 뭐 두 분께서, 어, 이 점 이 킬로그램짜리, 이천이백칠십 킬로그램짜리, 이천이백칠십 그램짜리, 어, 넉넉하게 배가 되니까, 어, 집에 가셔가지고 지리탕 이렇게 볼살하고 가마살 발라 먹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볼살 같은 거 먹어도 특별하게 맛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는 아니거든요. 뭐 그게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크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탕에 넣어 가지고 차라리, 어, 온전히 즐겨 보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어, 지리탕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와, 국물 봐라. 와, 당신 안 부서지게 가마 쪽이나 이렇게 볼살 쪽으로 한번 살 들어봐 줄래? 야, 가마 쪽. 와, 이런 걸 발라 먹어야 된다니까. 이 살 빼내봐야 몇 점 안 되고 감흥도 없어요. 볼살 한번 보자.
나는 껍데기 먹을래.
어, 볼살, 볼살. 네가 말라 묶이고 손님 건데. 볼살 잘 들어봐. 그렇지. 저렇게 오동통하게 요, 요 볼살 한번 보십시오. 이리 모여야 된다니까. 하, 진짜 맛있겠다. 우리 뭐, 아니다, 아니다.
어, 나한테 정색이 되지, 어?
<laughs> 미안하다.
와,
아, 아, 썰어줄게. 작은 거 한 마리 썰어줄게. 먹어라.
큰 거. 완전 파라고 소고기 사 먹거라.
아, 근데 그 볼살 한 번만 더 보자. 아, 클로즈 한번 따보자. 와, 진짜 너무 먹음직스럽다.
이빨 봐. 볼살과 이빨이 상반되지 않나, 이거.
와, 끝장난다 진짜. 와, 말이 표현이 안 된다.